제삼십일 대 천안시 부시장으로 취임한 김석필 부시장이 지난 이일 공식 업무를 시작했습니다. 충남 서천 출신인 김 부시장은 이천일 년 지방고등고시를 통해 공직에 입문했으며 충남도 여성가족정책관, 경제실장, 저출산보건복지실장 등 요직을 거쳤습니다. 또한 풍부한 공직 경험을 바탕으로 충남도와 천안시의 가교 역할을 해줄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일 열린 취임식에서 김 부시장은 천안시 공직자들에게 시민이 일상에서 변화를 체감할 수 있는 정책들을 함께 만들어 나가자고 밝혔습니다. 지난해 제이백육십사 회 제이 차 정례회 당시 여야 간 불협화음이 일었던 천안시 의회의 정도희 의장이 다시금 협치를 위해 노력하겠다는 뜻을 전했습니다. 정도희 의장은 이일 천안시청 출입 기자들과의 간담회를 통해 이같이 밝히고 냉각기가 그리 오래가진 않을 것이며 조만간 야당 원내대표와 부의장을 만나 문제를 풀어나갈 예정이라고 말했습니다. 정도희 의장은 또 지난 한 해 천안시 의회의 이십칠 명 의원 모두는 시민만 바라보고 달려왔다면서 올 한 해도 초심을 잃지 않고 바른 의정활동으로 보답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천안의 한명회 묘역과 묘법연화경이 새롭게 충청남도 문화재로 지정됐습니다. 한명회 묘역은 조선 전기 정치가로 이름을 떨친 한명회와 그의 부인의 묘소로 석조물 축조 방법과 조각 수법을 고려하면 십오 세기에서 십육 세기에 제작됐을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담장 형태로 묘역을 감싸 축조한 석축과 무인상을 두 구씩 쌍으로 배치한 방식, 신도비의 우수한 조각 수법 등을 종합할 때 문화재로서의 가치가 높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각원사에 소장 중인 묘법 연화경은 목판본으로 천오백육십구 년 간행 기록이 남아있으며 전체 일곱 권의 완전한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이 책은 조선 칠 대왕 세조와 팔 대왕 예종의 명복을 빌기 위해 세조의 비인 정희왕후가 발원한 대자본 계열로 보존 상태와 희귀성 등에서 가치가 인정돼 이번에 문화재로 지정됐습니다. 박상돈 천안시장은 앞으로 지역의 문화유산에 대한 지속적인 조사 연구를 통해 고품격 문화도시 기반을 넓혀 나가도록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든든한 시민의 힘, 새롭게 도약하는 천안시 의회라는 의정 목표로 출발한 제구 대 천안시 의회. 천안시민의 천안시민에 의한 천안시민을 위한 대의기관으로서 힘차게 달려온 일 년. 앞으로도 시민과 함께하며 지역 발전에 힘쓰는 천안시 의회가 되겠습니다.